안녕하세요, 소심한 취미입니다. 오늘은 반다이 프라모델 신제품 기동전사 건담 SEED 프리덤 주역기체 SDCS 마이티 스트라이크 프리덤 건담 이 제품 조립해 보겠습니다. 국내 발매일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오일 토요일이었고 발매 정가는 이만 천육백 원입니다. 박스 아트 보시면 이렇게 프레임을 선택할 수 있다는 의미로 CS 프레임의 모습은 후츠노 미타마와 빔사벨을 장착한 포즈, SD 프레임은 특유의 눈동자가 그려진 모습으로 양손에 빔라이플을 쥐고 나와 있습니다. 박스 양쪽 끝에도 이렇게 프레임이 반쯤 보이는 표현을 해놨네요. 박스 옆면 보시면 역시 프레임의 차이를 보여주는 모습으로 SD 프레임을 적용한 마리덤의 각종 gimmick들도 설명이 나와 있고 CS 프레임을 적용한 마리덤의 액션 posing과 프라우드 디펜더의 모습도 나와 있습니다. 반대편 박스 옆면에는 가조립으로만 완성된 제품의 모습과 다른 SDEX 제품들과 SDCS 제품들을 cross display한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이 제품 사용 연령은 팔 세 이상입니다. 이제 박스 개봉해 보겠습니다. 구성품 첫 번째 에이원 러너 SD 프레임의 골드 컬러 parts로 구성되어 있고요. 에이투 러너는 CS 프레임의 골드 컬러 parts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비원 러너는 gray, black, red에 blue 컬러까지 멀티 컬러로 구성되어 있고요. 비투 러너는 비원 러너와 라이플 parts를 공유하는 구성입니다. 프라우드 디펜더의 골드 컬러 parts로 구성된 C 러너, 기존 HG 마이티 스트라이크 프리덤의 골드 러너와 동일한 질감인 것 같고요. 화이트 컬러의 외장 장갑을 공유하는 디원 러너, 디쓰리 러너와 디투 러너, 디포 러너도 역시 외장 장갑을 공유하는 구성입니다. 빔사벨 effect parts도 들어있고 색분할을 하는 스티커도 들어있는데 이 프라우드 디펜더에 들어가는 핑크색 부분을 제외하더라도 상당히 많은 양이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설명서, 설명서 앞면에는 SD 프레임과 CS 프레임의 장르가 나와 있고요. 하단에는 같은 SDCS 시리즈인 밴시, 캘리번, 프리덤의 홍보도 나와 있습니다. 설명서 안에는 SD 프레임과 CS 프레임을 조립하는 설명이 위아래로 각각 나와 있습니다. 조립 전에 건담마커 흘려넣는 먹선펜 gray 컬러 제품을 사용해서 러너째로 먹선 작업부터 해보겠습니다. 에스디지만 역시나 몰드 패널 라인이 제법 돼서 먹선 작업하는데 걸린 시간은 삼십 분 정도 소요됐고요. 건담 마커 먹선 지우개를 이용해서 먹선도 지워줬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조립해보기 전에 주의사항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제품 SD 프레임과 CS 프레임으로 선택해서 조립할 수 있는데 무릎 앞에 붙이는 스티커 때문에 어떤 형태로 만들지 미리 골라놓고 조립을 하셔야 됩니다. 다 만들어 놓고 나중에 프레임 교체하려고 하다가 이렇게 될 수도 있거든요. 저는 SD 프레임으로 먼저 조립해봤습니다. 몸통은 내부 프레임 역할의 parts가 SD 프레임과 CS 프레임 각각 별도로 존재합니다. 복부의 빈포는 스티커로 분할이 되어 있습니다만 굴곡진 곳에 붙이는 게 좀 영 거시기 해서 건담 마커로 부분 도색을 해봤습니다. 나머지 외장 장갑을 덮어 씌우는 구조로 조립되고요. 이렇게 몸통 parts 완성입니다. 다음 팔 parts, SD 프레임은 통짜 팔꿈치, CS 프레임은 가동형 관절의 차이가 있고요. 어깨 관절 parts도 서로 다릅니다. 어깨 장갑과 팔뚝 장갑 등 나머지 parts를 조립해주고 어깨 장갑 쪽의 색분할을 스티커로 보완해줍니다. 스티커를 말아서 붙여야 되는 부분이 좀 아쉽긴 하네요. 이렇게 오른팔이 먼저 완성됐고요. 왼팔도 동일한 방식으로 조립해주시면 됩니다. 발 parts도 프레임에 따라 내부 parts가 다른 차이가 있고요. 간단하게 완성이 됩니다. 역시 다리 프레임도 SD 프레임과 CS 프레임은 통짜와 가동이 되는 구조의 차이가 있습니다. 종아리와 무릎 라인에는 스티커로 색분할하는 부위가 있고요. 세 곳에 스티커를 붙여주면 됩니다. 발목 커버와 발 parts를 결합하면 이렇게 오른다리가 먼저 완성되고요. 역시 동일한 조립 방식으로 왼다리도 완성됩니다. 허리도 다리와 연결하는 고관절 parts가 프레임에 따라 다르고요. 빨간색 parts는 분할이 되어 있지만 아랫부분 회색은 스티커로 분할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접어서 붙이는 부위라 좀 아쉽고요. side armor 형태의 레일포도 조립해서 결합해주면 이렇게 허리도 완성입니다. 이제 머리 parts 조립하게 되고요. 리얼 타입 눈은 parts 분할, SD 스타일의 눈은 스티커를 붙이게 되어 있습니다. 헤드 외장 부분의 센서는 모두 스티커를 붙여주게 되어 있고요. 디스럽터도 스티커로 분할되어 있지만 개폐 가동 gimmick이 있습니다. 이렇게 헤드 parts까지 완성입니다. 다음은 프라우드 디펜더 조립할 차례고요. 에이치지 마리덤에 동봉된 프라우드 디펜더와 비슷한 조립 방식과 gimmick을 구현해 놓은 것 같습니다. 에이치지의 두툼한 플라스틱 실과는 달리 얇은 호일실로 되어 있어서 아 이게 또 깔끔하진 않네요. 이런 날개를 네 개 동일하게 만들어서 한 쌍으로 조립해주고요. 동체 유닛의 cockpit 부분에 스티커를 붙여준 다음 wing unit 조인트 parts도 조립해서 결합하고 동체 꼬리 부분에도 스티커를 붙여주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wing unit과 후추노 미타마를 결합해주면 끝인데 이 후추노 미타마가 아쉽게도 에이치지와 달리 통짜 parts로 사출되었습니다. 이 시드 극장판의 대표적인 무장이기 때문에 마커로 부분 도색을 진행해 봤고요.
날 부분도 질감 표현을 위해 두 가지 색으로 칠해줬습니다. 저는 완성도보다는 뭐 대충대충 자기 만족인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프라우드 디펜더 완성입니다. 마지막 무장 조립입니다. 빔사벨은 간단하게 완성되고 빔 라이플은 센서에 스티커 붙이는 것 외에는 충격적이게도 스티커조차 없이 조립 끝입니다. 아, 이것도 참을 수가 없어서 건담 마커와 이 예전에 사뒀던 모시관조 마커였나? 예, 이 제품 사용해서 칠해봤는데
아, 망한 것 같은데.
네, 망했네요. 색감이 너무 밝습니다. 역시나 저는 완성도보다는 자기 만족인지라 예, 넘어가겠습니다. 팔 파츠에도 색분할이 모자란 부분이 있어서 여기도 마커 부분 도색을 해봤고요. 레이퍼의 양끝 부분에도 마커로 칠해줬습니다. 이 정도 선에서 예, 마무리해야 되겠네요. 예, 끝이 없을 것 같습니다. 모든 파츠 조립이 끝나서 이제 합체시켜 보겠습니다. 이렇게 조립이 끝났고요. 완성 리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반다이 프라모델 신제품 SDCS 마이티 스트라이크 프리덤 건담 조립해봤습니다. 가조립, 먹선, 동봉된 스티커와 더불어 마커 부분 도색을 해서 완성했고요. 조립 자체만 하면 얼마 안 걸릴 것 같은데 이거저거 여러가지 작업을 병행하다 보니 이 작업하는 데 걸린 시간은 세 시간 반 정도 걸렸습니다. 이 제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에스디 프레임은 기본적으로 이 점 오 등신 정도의 귀여운 비율을 가지고 있고요. 헤드 파츠의 센서나 눈은 스티커로 분할되어 있고 블레이드 안테나를 위시로 해서 발칸포와 뺨 안쪽 부분, 턱 부분은 파츠 분할이 잘 되어 있습니다. 헤드 옆쪽에 접합선은 자연스럽게 처리되어 있고요. 뒤쪽에도 안쪽에 있는 센서는 스티커로 분할되어 있지만 그 외에 이 덕트 같은 조형은 잘 나온 형태입니다. 뒤에서 보면 블레이드 안테나 안쪽이 비어있는 모습이고요. 블레이드 안테나에 디스랩터를 발사하기 위한 파츠를 전개하는 기믹도 있고 예, 내부는 스티커로 분할이 되어 있습니다. 눈 부분도 머리 파츠를 헬멧처럼 분리해서 방향을 바꿔 재조립하는 걸로 리얼 타입 형태의 눈 파츠로 교체해 줄 수 있고요. 이 형태는 또 파츠 분할로 색 분할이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 내부의 골드 관절 파츠, 칼라 부분, 외장 장갑과 레드 컬러 파츠와 함께 덕트 부분도 파츠 분할이 되어 있고요. 허리 쪽의 파란색, 흰색 부분도 파츠 분할이 잘 되어 있습니다. 다만 복부 부분은 원래 회색 파츠에 이 골드 스티커를 붙이게 되어 있는데 이 굴곡진 부분이라 골드 마커로 부분 도색을 해줬습니다. 몸통 안쪽에 어깨와 연결되는 부분 역시 골드 컬러 파츠로 구현이 잘 되어 있고요. 등 쪽에 프라우드 디펜더와 연결하는 파츠가 있는데 분리를 해보면 홈이 있는 거 보니까 다른 파츠들과도 호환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파츠 자체는 버니어의 형태 같은 몰드와 패널 라인이 잘 구현되어 있습니다. 어깨 내부와 팔, 손 파츠 모두 골드 컬러로 사출되어 나왔고요. 어깨 장갑의 몰드와 패널 라인은 잘 구현되어 있습니다만 빨간 스티커와 회색 스티커를 붙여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깨 내부의 파란색 thruster는 parts 분할을 해줬고요. 팔뚝 장갑에도 흰색 외장에 빨간색 parts는 분할이 되어 있지만 위에 검은색 부분은 분할이 안 되어 있어서 역시 마커로 부분 도색을 해줬습니다. 팔 뒤를 봐도 앞과 동일한 형태고요. 하박 쪽은 접합선을 몰드 처리해줬지만 손목 부분은 접합선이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손 parts도 뒤에서 보면 골다공증이 보이고요. 손등 커버도 원래는 흰색으로 분할이 되어야 하는데 이 골드 컬러 parts로 통짜 사출되어 나왔습니다. 허리 쪽 보시면 빨간색 parts는 분할이 되어 있지만 아래 회색 부분은 스티커를 붙이게 되어 있는데 접착하는 면이 좁은 부위이기도 하고 굴곡져 있기도 해서 좀 불편했고요. 전면 스커트는 일체형이라 가동이 된다든지 하는 부위는 또 아니고요. 사이드 스커트의 레일포는 볼 조인트로 연결되어 있고 빔 사벨이 통짜로 조형되어 나와서 역시 탈착이 되는 gimmick은 없습니다. 레일포는 앞뒤를 각각 가동시켜서 전개해주는 부분이 구현되어 있고요. 포구 부분과 끝부분에도 분할이 안 되어 있어서 각각 마커로 부분 도색을 해줬습니다. 후면 스커트가 상당히 커 보이는데 역시 고정형이라 가동이 되는 부분은 없습니다. 에스디 프레임의 경우 다리 관절에 캡을 씌우는 형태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내부 관절은 역시 골드 컬러로 구현되어 있고 허벅지 부분은 구현되어 있지 않습니다. 무릎을 중심으로 회색 스티커를 세 군데에 붙여서 분할하게 되어 있는데 앞서 설명드린 대로 에스디 프레임과 씨에스 프레임 교체 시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조형 자체는 안쪽에 thruster 같은 몰드도 잘 구현되어 있습니다. 종아리 쪽에 thruster 커버 같은 부분도 가동이나 분할은 없지만 형태 자체는 구현해 놨습니다. 발목 커버의 경우 통짜형 parts로 사출되어 나왔고요. 앞쪽에 보시면 아랫부분에 안쪽이 비어있는 형태라서 좀 아쉽습니다. 발 디테일은 발등의 몰드는 세밀하게 구현되어 있지만 위에 이어지는 부분은 원래 파란색으로 분할이 되어야 하는데 이 스티커로도 분할이 안 되어 있고요. 발바닥도 앞뒤 끝부분이 비어 보이지만 가운데는 몰드 조형이 되어 있네요. 백팩에 장착하는 프라우드 디펜더도 살펴보면 구조 자체는 에이치지 제품과 상당히 흡사한 형태고요. 동체 부분은 상당히 심플한 조형이고 콕핏 역할을 했던 부분은 스티커 분할, 후미 부분의 파란색도 스티커로 분할되어 있습니다. 한쪽에만 후츠노 미타마를 장착하기 위한 조인트 parts가 있습니다. 에이치지 제품과 달리 홈에 걸쳐서 거치하는 형태고요. 윙 유닛은 에이치지와 동일한 디자인에 나노 입자 방출할 때 장갑이 슬라이드로 전개되는 gimmick도 구현되어 있습니다만 에이치지와 달리 스티커 품질도 좀 아쉽기도 하고 슬라이드로 전개하는 가동 gimmick도 끝부분에는 이 고정이 되는 포인트가 없다 보니 위치를 또 손으로 잡아줘야 되는 이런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안쪽이라 잘 보이는 부분은 아니지만 날개 안쪽에도 비어있는 부분이 있네요. 윙 유닛 가동은 동체와 연결된 관절로 회전도 가능하고 꺾는 움직임도 가능합니다. 세 parts로 나누어진 윙 유닛도 각각 가동이 되는 구조고요. 가운데 골드 parts는 커버 형태의 parts가 개폐가 되는 gimmick 또한 에이치지 제품과 동일합니다. 조형이나 색상 자체도 에이치지와 비슷한 품질인 것 같고요. 아울러 프라우드 디펜더 하단에 고정용 홈이 있어서 이렇게 별도로 전시도 가능합니다.
에스디 프레임 형태의 가동 범위 좀 살펴보면 목관절을 이중관절로 구현해놔서 앞뒤로 숙이고 젖히는 동작 제법 괜찮게 가능하고요. 목 돌리는 동작은 공간이 좁아서 잘 되지는 않습니다. 어깨에도 잘 빠지긴 하지만 움직일 수 있고 손목도 볼 조인트로 연결되어 어느 정도 가동이 가능합니다. 다리도 연결부가 약해서 잘 빠지는 편이고요. 발목도 가동이 가능하긴 한데 뭐 솔직히 우리가 에스디 프레임에서 가동을 기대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씨에스 프레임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눈 parts도 real 타입으로 바꿔주고 팔꿈치 parts, 몸통 parts, 골반 관절, 문제의 다리 parts 등을 교체해주면 되는데 이 발 안에 관절 parts도 잘 안 빠져서 좀 난항이 있었고요. 뭐 어떻게 어떻게 잘 조립해서 이렇게 씨에스 프레임 적용해 봤습니다. 에스디 프레임은 또 귀여운 맛이 있었지만 씨에스 프레임은 엠지에스디 같은 멋있는 느낌이 나서 개인적으로는 씨에스 프레임으로 조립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씨에스 프레임이 적용된 마이티 스트라이크 프리덤을 좀 더 살펴보면 일단 비율적으로 팔다리가 길어진 모습이 먼저 눈에 띄고요. 기본적으로 내부 관절들만 교체된 상태라서 장갑 parts는 동일하기 때문에 비율 외에 외형이 크게 바뀐 모습은 아닙니다. 가동 범위, 목관절 역시 이중관절로 가동 범위가 확보되어 있고요. 어깨가 축관절로 앞뒤 접었다 폈다 해주는 가동이 추가되었습니다. 팔꿈치에도 관절이 들어가서 이렇게 접어줄 수 있게 되었고요. 허벅지 상부에 회전하는 축이 생겼습니다. 다리를 올리고 내리는 동작이 확실히 가능해졌고 이 무릎 관절도 생겼기 때문에 이렇게 무릎을 꿇은 모습을 만들어줄 수도 있게 됐습니다. 발목 관절 부위도 눈에 띄게 높아져서 충분히 발 parts를 스윙해줄 수 있습니다. 이 제품 디스플레이 베이스와 연결할 때는 기체 하단에 있는 홈을 이용해서 별매인 액션 베이스와 연결하여 전시해 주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제품 동봉 parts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고에너지 빔 라이플이 한 쌍 들어있고요. 동일한 parts를 사용해 조립하기 때문에 똑같은 모습입니다. 센서는 스티커로 분할되어 있지만 빨간색, 파란색 부분은 아쉽게도 아예 분할이 안 되어 있어서 마커로 부분 도색을 해줬습니다. 라이플 gimmick으로 양옆에 달린 돌기를 레일포 옆에 홈에 끼워서 거치를 해줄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라이플 뒤에 parts를 돌려준 다음 다른 라이플을 결합해서 이렇게 고출력 형태로 사용하는 gimmick도 있습니다. 역시 양손에 쥐고 레일포까지 전개하는 full burst mode가 아, 이 프리덤에 꽂힌 것 같습니다. 다음 무장 프라우드 디펜더에 장착된 실체검 후추노 미타마고요. 이 무장도 흰색 통짜 parts 하나로 사출되어서 각 부위를 색깔에 맞게 마커로 도색해줬고요. 그냥 도색하기에는 또 심각한 문제가 있는데 이 손에 장착할 때 상당히 타이트합니다. 결합 자체는 매우 단단하게 고정돼서 마음에 드는데 도색한 부분이 다 긁혀서 나오기 때문에 이 자루를 좀 갈아준 다음 도색을 하던지 하는 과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확실히 흰색 칼보다는 도색해준 게 나은 것 같네요.
이 제품 빔 사벨도 한 쌍 들어있고요. 빔 사벨 이펙트와 자루를 결합한 형태로 조립이 되고 자루의 패널 라인도 잘 조형이 되어 있습니다. 손에 바로 끼워서 장착해 줄 수 있고요. 한 쌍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도류 posing도 가능하고 자루 양쪽 끝을 연결해서 합체시켜 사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씨에스 프레임 관절을 이용해 이렇게 작중에 인상 깊었던 장면도 재현 가능한 점 좋네요. 마지막으로 이 제품에 동봉된 parts는 아니지만 에이치지 마이티 스트라이크 프리덤에 동봉된 빔 shield parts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팔뚝 커버에 parts를 재조립해서 장착해 주시면 되고요. 처음에는 이게 뭔 의미가 있나 했는데 아 그래도 끼워주니까 나름 멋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반다이 프라모델 신제품 기동전사 건담 시드 프리덤 주역 기체인 SDCS 마이티 스트라이크 프리덤 건담 소개해봤습니다. 기존에 에스디이엑스로 나온 라이징 스트라이크 프리덤은 역시나 이 실텐다드의 명성이 있는지라 저도 구입은 좀 미뤘었는데요. 기존에 SDCS 캘리번을 제가 처음 조립해보고 상당히 만족하기도 했었고 사실 프리덤이 제 최애 기체인지라 이 제품은 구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에스디답게 간단한 조립은 좋았지만 역시나 스티커로 분할하거나 부분 도색 포인트들이 많은 점은 좀 아쉬웠고요. 특히 무릎 스티커, 이 부분은 미리 절단하든가 하지 않는 한 SD 프레임과 CS 프레임 교체가 쉽지 않다는 점이 상당히 아쉽습니다. 다만 기존 에이치지 제품과 비교해보더라도 proportion이나 gimmick 등에서 확실히 꿀리지 않는 제품인 것 같아서 적극 추천드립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너, 아, 충격적이군. 이럴 수가.